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오에스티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 채널은 엘리엇 파동을 중심으로 캔들의 패턴과 모양을 살펴서 차트를 분석하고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우리 채널은 특정 종목을 리딩하거나 매수 매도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므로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매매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아이오에스티 지금 월봉을 보면 이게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이제 뭐 이거 보시는 분들은 야, 야 지겹다, 야 똑같은 거 계속 올리지 마라, 이제 그러시는 분들도 있지만, 물려 계신 분들이라든지 그리고 요거 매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어, 매일매일 이게 계속 바뀌는, 그래서 이, 이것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제가 이게 임의대로 제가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어, 요청이 있어서 이제 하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 감안하시고, 어, 뭐 이거에 관심 없는 분들은 그냥 안 보셔도 돼요. 굳이 와가지고 이렇게 보고 이거 왜 또 뭐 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거 없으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만 어, 참고하시면서 어, 매매에 어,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일단, 어, 아이오에스티 같은 경우는 지금 월봉 모양이 지금, 어, 제가 얘가 지금, 어, 시총이 너무 적네요. 얘는 시총이 좀, 어, 이천억 정도인데, 음, 일단 아이오에스티 같은 경우는 시총이 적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셔서 매, 그 매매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이렇게 시총이 작은 애들은 적은 돈으로도 이게 출렁일 수 있는, 마음만 먹으면 움직일 수 있는 애기 때문에, 음, 그런 거 꼭 감안하셔가지고 언제든 고점에 물릴 수 있다라는 것을 디폴트 값으로 두고, 어, 매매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어, 얘가 지금 월봉상 여기에 지금 오십 퍼센트 선을 거의 내려왔는데, 일단은 뭐 여기 지금 이십일 선을 지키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말아 올리기 시작하면 일단 요게 오, 오 선이 이렇게 지금 데드 크로스 하지 않고 이렇게 좀 이렇게 돌려 나가야겠죠. 이렇게 돌려 나가고 이십일 선도 이렇게 같이 가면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상황에서 보면 얘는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얘는 이렇게 수렴해 나가는 방향으로 보여진다. 저점을 조금씩 높이면서, 저점을 조금씩 높이면서 고점도 조금씩 낮아지면서 수렴의 방향이 나오고 있고, 하나, 둘, 셋. 이번 달에 만약에 음봉으로 마무리하면 다음 달에는 한번 갈 수 있는 걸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이렇게 출회되는 물량도 별로 이렇게 있지는 않아요. 요때 한번 이렇게 거래량도, 거래량에 비해서. 그래서 아이오에스티는 지금 수렴을 향해 나가고 있다. 그 이번 달에는 음봉 하나가 이렇게 떠서 마무리되는 것도 이십일 선 위에서 끝나면서 마무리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그러면 다음 달에는 한번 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하락의 새 묶음을 만들고, 음, 어, 그렇게 해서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 그러면 얘, 그러면 다음에 매수 타점은 적어도 여기는 돌파해야겠죠. 오십칠 점 팔 원. 예, 오십칠 점 팔 원은 돌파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여기 이 차로는 여기를 돌파해야겠죠. 육십오 점 사 원. 여기까지는 일 차, 이 차 이런 식으로 돌파해야 얘는 좋은 모양으로 한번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싶-, 싶고, 그렇다면 여기는 얘는 지금 뭐 단기적으로는 여기, 여기가 목표가가 백십 원, 아, 여기가 얼마냐? 종가 육십칠 원, 육십칠 원에서, 어, 육십칠 원에서 뭐 칠십팔 원, 육십칠 원에서 칠십팔 원을 목표가로 해서 일 차적으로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를 돌파해서 막 올라오는 이 이 차 목표가를 돌파해서 올라오면 얘는 아마도 여기는 한번, 한번 터치하러 가지 않을까, 백십 원까지는 어, 그런 모양이 나오니까 일단 아직은 그게 좀 아직 멀었으니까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어, 이번 달에는 얘가 뭐 만약에 여기까지 말아 올려지면 너무 좋겠죠. 오십일 원까지 말아 올려지면은 뭐 다음 달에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슈팅을 이렇게 시-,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주봉상으로 한번 보면, 주봉상으로 보면, 주봉으로 보면 일단, 음, 요때, 요때가 저점이, 어, 십구 점 이 원. 이때 십구 점 이 원을 깨고 내려온 적이 있나? 어, 없네. 음. 그러면 여기 지금 얘가 파동상 지금, 어, 주봉상 얘는 다 백이십, 얘는 일단 주봉상 백이십 선을 지지를 받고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주봉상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여기 지금 조정을 받더라도 얘는, 어, 여기 백이십 선을 지지하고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네요. 이 모양만 봐서는. 그래서 주봉상 그렇게 보여지고, 여기 파동이 이제 어디서부터 시작했는지를 한번 체크해 봐야 되는데, 여기가 일 파 지점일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지금 A, B, C 이렇게 나온 것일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가 그러면 이 파가 되겠죠. 그러면 삼 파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예, 지금 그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 어, 주봉상으로는 약간 그렇게 보여지기도 하는데, 잠깐만요. 이게, 예, 그렇게 보여지네요. 지금 이렇게 봐서는, 어, 여기 어디선가 일 파가 시작이 돼서 이게 삼 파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음, 이렇게 에이비씨 조정으로 나온 것일 수도 있고, 어, 이거는 좀 더 뭐 지켜봐야 알 수 있는 거니까 제가 이제 그것까지는 뭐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아무튼, 음, 여기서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주봉에서 적삼병이 나왔죠. 그러면서 거래량도 이, 이때 역대급 거래량에 준하는 요런 거래량이 좀 나와줬죠. 그래서 그럼 여기 새로운 파동으로 하나 나왔다라고 볼 수 있고, 그렇다면은 이게는 거의 바닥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여기 지금 얘가 어, 전주에 양봉을 다 깨고 내려온 상태고, 근데 여기서 지금 이십 선 위에서 지금 말아 올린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얘는 지금 최대 여기 백이십 선까지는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모양으로 보이니까, 어, 좀 그거를, 어, 하락할 수도 있다라는 관점에서, 어, 관망하면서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십육 점 오 원, 이십육 점 오 원만 깨고 내려오지 않으면서 요 백이십 선까지 한번 터치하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모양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상으로 한번 보면, 음, 혹시 이거 보자고 하신 분이 여기 고점에 물려서 그러신 건가? 여기? 일단은 이런 모양은 지금 솔직히 이게 지금 여기가 일 파인 것 같아 보이거든요. 일 파하고 지금 이 파 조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비트가 올라가주면 얘는 삼 파로 다시 여기를, 어, 올라가려고 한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일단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왔으니까 한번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얘가 지금 한번 보면, 음, 얘가 지금 이렇게 보면, 음, 뭐 이 조정의 범위가 궁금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얘가 뭐 피보나치로 보더라도 여기 시점에서 이렇게 보면, 어, 뭐 영 점 삼팔이까지도 깨고 내려왔네. 영 점 삼팔이. 예, 얘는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도 깨고 내려왔어요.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피보나치로는 이게 가늠이 안 되고, 그러면 얘가 이제 둘 중에 하나예요. 여기, 여기 지금 백이십 선 있는데 여기까지 한번 지지를 받고 가든가, 아니면 얘가 지금 여기까지는 지금 돌파한 자리까지는 한번 내려온 것 같거든요. 여기 이 자리까지는 한번 온 것으로 보여져요. 이 자리 아니면 요 자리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얘는 그러면 얘가 지지받으려고 하는 자리가 이 자리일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 어디냐면 삼십 점 칠 원, 아니 삼십이 원, 예, 삼십이, 삼십이, 삼십이에서 삼십이 점, 예, 삼십이 점 일 원 여기까지는 한번 조정을 받고 갈 수도 있는 거니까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오, 어, 어제, 어제 말아 올렸네요. 일봉상 어제 말아 올렸으니까 음, 다시 여기서 이제 새로운 파동이 시작될 수 있을 거라고 좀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일봉상 어디가 매수 타점이 되냐면, 어, 사십 점 칠 원, 사십 점 칠 원과 사십이 점 칠 원, 사십 점 칠 원이 일 차 매수 타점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차 매수 타점은 사십이 점 칠 원, 사십이 점 칠 원이 될 것으로 보여진다. 얘는 이백사십일 선 아래에 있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도 단타로만 접근하시고, 얘가 올라가려면은 적어도 여기까지는 올라와 줘야 돼요. 얼마냐면은, 어, 오십이, 오십이 원, 오십이 원까지는 올라와 줘야 이제 그때 한번 매수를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이고, 당연히 얘도 여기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할 때 음봉이 뜨면 안 됩니다. 그럼 다시 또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감안하셔서 아이오에스티는 그런 정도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어, 이게 고점에 물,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은 기다리시면 본탈할 기회 주실, 줄 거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뭐 여기, 여기 올라오면 그냥 일단은 탈출하시고 그냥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괜히 이거 나 본전 찾겠다고 더 수익 보겠다고 또 막 이러고 있다가, 어, 애매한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어, 보통은 이렇게 되면 지금 파동상 그래요. 여기가 지금 일 파의 고점이면 얘가 이렇게 해서 돌파해서 올라가서 쭉 올라가면 괜찮은데, 보통은 여기까지 다시 돌파하고 돌파한 지점까지 돌파했다가 다시 또 조정을 받고 가거든요. 그럼 여기서 기다렸다가 여기 막 또 이렇게 하다가 다시 또 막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하는 모양이 나오면 되게 이제 막, 막 정신을 잃, 잃을 수 있어요. 아, 그때 할 걸 어쩔 걸 뭐 이러다가, 어, 이제 기준도 없고 원칙도 없고 그냥 뇌동매매하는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만약에 물려 계신 분들은 본전이 오면 그냥 무조건 매도하시고 관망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아이오에스티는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